레오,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같은 경우 뭐 너무너무 Squid Game의 팬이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셨고, 그래서 뭐 우리끼리 그냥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좀, 에, 연락을 해볼까, 디카프리오한테 한번. 어, 없습니다. 예. 유명 외국, 외국 배우 출연 계획 시즌 투에 없습니다. 지금 현재 없고요. 앞으로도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. 혹시 모르겠습니다. 제가 시즌 쓰리를, 쓰리를 하게 돼서 뭐 무대가 바뀐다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시즌 투도 무대가 한국이기 때문에 갑자기 유명 배우가 나올 만한 역할은 없는 것 같고요. 어, 해외에서는 뭐 워낙에, 워낙에 배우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. 오징어 Squid Game을 너무너무 다들 좋아하셔서 뭐 농반 진반으로 뭐 그런 얘기들은 지나가는 얘기처럼 많이 들었고요. 뭐, 뭐 로, 레오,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같은 경우 뭐 너무너무 Squid Game의 팬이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셨고, 그래서 뭐 우리끼리 그냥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좀, 에, 연락을 해볼까, 디카프리오한테 한번 Will you, will you join the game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, 뭐 그런 얘기들도 많이 하고는 했습니다. 많은 배우들이 정말 좋아하세요. 좋아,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건 맞고, 뭐 구체적으로 뭐 와서 막 내가 나가볼게 뭐 이런 얘기를 제가 들은 기억은 없지만, 예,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. 작품상을 좀 받았으면 어떨까 하는, 그 막 이제 발표할 때 거기 스, 하, 스, S 발음이 스 나오길래 squid 하는 줄 알았는데 Succession 해가지고 이제 아, 아니구나 하고 약간 실망했던 기억이 있고요.
게임을 거부하는 참가자는 탈락으로 처리된다.